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의 의혹이 점점 커져가고 있다는데 한인회를 둘러싼 여러 가지 소문과 그 진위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 뉴스앤포커스에서 심층 취재했습니다. 소리 없이 찾아오는 검은 그림자 우울증. 누구도 우울증으로부터 안전할 수 없다는데 심리상담사 조미영 씨를 찾아가 우울증에 대해 자세히 들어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KOREA 김은성입니다. 얼마 전 내린 눈을 끝으로 이제 봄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따뜻하게 우리 곁을 찾아온 봄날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따스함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한인사회의 오랜 숙원사업이었던 한인회관의 개보수 공사. 새 모습으로 거듭나길 바라는 많은 한인들의 관심 속에 공사는 이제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몇몇 사람들이 저희 제작진을 찾아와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에 대한 몇 가지 의혹을 제보하였습니다. 이에 제작진은 특별 취재팀을 구성하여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곳에 이 내용을 직접 취재한 신방민 PD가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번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의 의혹 어떻게 발생된 것인가요?
예, 일단 지난 2월 19일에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와 관련하여 의혹이 있다 주장하는 분들이 저희 뉴스토리 제작진을 찾아주셨고요. 이에 그 의혹 여부에 대해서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특별 취재팀을 구성을 해서 언론에 보도된 자료와 그동안 있었던 자료들을 조합해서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럼 제보자들이 주장하는 투명성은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예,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는 사실 오래전부터 교민들의 숙원 사업이다라고 일컬어질 만큼 많은 한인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었던 사업인데요. 40대 이용훈 회장이 선거에 출마하면서 이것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에 사용되어질 최초 공사비는 45만 3,204달러였습니다. 그러나 모금 활동을 통해서 한인회가 모은 금액이 부족하였고 초기 공사 비용에 크게 못 미치는 23만 달러로 최종 공사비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매칭 펀드로 총 공사비의 절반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계산을 하면 총 공사비의 절반, 즉 11만 5천 달러를 연방정부로부터, 그리고 11만 5천 달러를 한인회의 성금으로, 그래서 토탈 23만 달러를 갖고 공사를 진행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매칭 펀드는 한인회가 확보한 금액과 같은 금액을 연방정부가 지원해 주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정부로부터 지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미 공사대금에 확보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텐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제 여기서 발생을 했는데요. 문제점이 어떤 문제점이 발생을 했느냐면 2014년 1월 28일에 밴쿠버의 한 언론사를 통해서 후원을 한 사람들의 명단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언론에 보도된 그 후원자들의 명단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한인회관 개보수공사 후원자 전체 명단입니다. 일단 자세히 살펴보면 신협은행에서 25,000달러, 이자형 씨가 10,000달러, 실협에서 1,500달러, 강공신 씨가 1,000달러, 6.25 참전 유공자에서 1,000달러, 민주평통에서 1,000달러, 정용우 씨가 1,000달러, 신두호 씨 500달러, 송경재 씨가 200달러, 써리 아카사카에서 100달러, 최태주 씨, 이강설 씨, 박종서 씨 각 100달러씩 도합 42,600달러를 모았고요. 여기에 한인회에서 6만 불, 기존에 가지고 있던 금이 6만 불과 재외동포 재단에서 건네준 그 US 3만 달러가 지원이 돼서 한인회가 총 한인회관 개보수 비용, 공사 비용으로 모은 금액이 13만 1,600달러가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만큼의 공사 금액이 모였다면 사실 최초, 그러니까 수정을 했던 23만 달러의 공사비보다 더 많은 금액이 책정이 돼야 한다는 것이 맞다는 거죠. 왜냐하면 50%를 매칭 펀드로 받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럼 한인회가 언론에 발표한 총 모금액 13만 1,600불을 지원받는 것이 맞고, 따라서 총 공사비도 이 금액의 2배가 되는 26만 3,200불이 옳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꼭 그렇게만은 해석을 할 수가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최종 공사비를 23만 달러로 책정을 한 상태였고 최종 모금액 역시 이미 발표를 했는데 그 모금액이 13만 1,600불이었다는 점이죠. 그렇다면은 11만 5천 달러와 13만 1,600달러 왜 차이가 나는 것인지 저는 묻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이용훈 한인 회장에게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 내용을 전달을 했습니다.
어떤 답변을 받았습니까?
일단 특별 취재팀이 이거랑 관련된 질문들, 요 질문뿐만 아니고 다른 질문들까지 세세하게 나열을 해서 이용훈 회장에게 이메일을 통해서 전달을 했는데요. 실제 돌아온 답변은 굉장히 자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질문한 내용보다 훨씬 더 못 미치는, 기대에 못 미치는 답변을 받았고요. 다만 지금 현재 한인회가 개보수 공사가 아직 완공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3월 말까지 기다려달라. 그때가 되면 입장을 표명하겠다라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답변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인회가 최종 후원자 명단을 발표했다고 이야기하셨는데요. 그렇다면 후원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미 밴쿠버 한인회 측에서는 후원자의 밤을 열어서 감사함을 표시를 했고, 지난 1월 25일 날 완공식을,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의 완공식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놓고 본다면 실제 후원은 끝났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의 후원이 끝이 났다면 후원자 명단과 그 금액을 언론에 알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미 언론에 알렸고요. 그렇다면 문제가 없는 거 아닌가요?
예, 이 부분도 사실 논란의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은 분명히 후원금 혹은 기부금으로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에 후원을 했다. 그렇지만 나는 최종 명단에는 들어가 있지 않았다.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잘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그럼 한인회가 언론에 보도한 아까 13만 1,600달러보다 더 많은 금액이 후원금으로 모여졌다는 그런 얘기인가요?
이 부분은 정확하게 사실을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용훈 한인회장에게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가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전화상으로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 후원자 명단이 누락이 되었느냐에 대해 답변을 해드리겠다. 후원자의 밤에 100불씩 낸 사람들도 전부 다 초빙을 하였다. 여러 명이 낸 경우 대표성을 나타낸 사람들 몇 명을 초대했다. 또 누락되었다 주장하는 사람들의 경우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다. 꽃신 공연 티켓 5장을 100불에 넘겼는데 왜 후원자 명단에 없느냐, 이런 경우가 있다. 한인회 입장에서는 티켓 값으로 돈을 받은 건데 이분들은 후원금을 낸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거기서 차이가 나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일일이 확인해 티켓 값으로 기록되길 원하느냐, 후원금으로 기록되길 원하느냐 해서 명단이 작성되었다. 만약 누락된 사람이 있다면 연락해주면 분명히 수정하겠다. 차이가 나는 부분은 그 부분이다. 정확한 내용은 3월 말에 결산된 후 기자회견을 할 것이다. 그때까지 기다려달라. 모두 공개하겠다.
서로의 입장 차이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후원자의 명단과 공사의 내역을 굳이 3월 말에 공개하겠다는 부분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또한 1월 25일 완공식의 경우도 공사가 다 끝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진행을 했는지 그 부분이 좀 궁금하네요.
예, 저희 특별 취재팀 역시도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해서 이용훈 한인회장에게 이 부분에 대한 답을 해달라 분명히 요청을 드렸지만 사실 자세한 답변은 전혀 저희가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또한 저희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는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를 위해서 울산 시립무용단이 초청이 되어서 꽃신이라는 공연을 했는데요. 그 공연이 얼마만큼의 수익이 났는지 혹은 수익을 내지 못하고 적자가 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질문을 드렸고 사실 답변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 역시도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이었고, 다만 한 언론사에 보도가 되기를 그 한인회 측에서 전체 공연 티켓 중에서 3분의 1만 판매가 되었다라는 보도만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는 없었을까요? 이번 공사의 경우 공사 진행을 관리 감독하는 그런 위원회는 없었습니까?
예, 사실 그 부분 역시도 논란이 될 수 있을 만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용훈 한인회장에게 질문을 드렸지만 감사위원은 애초에 없었고 그렇게 질문을 드리는 것은 맞지 않고 최초에 있었던 것들은 개보수 추진위원이었다 라는 답변만 저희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 어떤 자세한 답변도 저희는 듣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신반 PD 지금까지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주시죠.
최종 공사금으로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 비용으로 책정된 금액이 23만 달러이고요. 이 금액을 매칭 펀드 50%로 계산을 하게 되면 11만 5천 달러를 연방정부에서, 그리고 한인회가 모은 금액을 11만 5천 달러로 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언론에 발표된 실제 한인회의 모금액은 13만 1,600불이었고요. 이에 몇몇의 분들은 나는 후원자의 명단에서 누락이 되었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의 의견도 있었고, 또한 중요한 사실은 재외동포 재단에서 전달받은 금액이 미화로 3만 달러였기 때문에 환차를 계산하면은 실제로는 조금 더 많은 금액이 누락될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까지의 언론에 발표된 내용으로 보자면 총 16,600달러의 차액이 발생합니다. 이 차액은 11만 5천 달러, 즉 한인회가 모아야 될 성금과 실제 발표된 성금을 비교했을 때 16,600달러의 차액이 발생하고 이것이 어디에 쓰였는지 어떻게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답변 역시 저희는 아직 듣지를 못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로는 후원자 명단과 모금액의 공개 여부, 그리고 후원자 명단에서 누락된 사람들의 내용입니다.
이미 최종 후원자를 공개를 한 상태이고 후원자의 밤을 열어서 누락된 사람들까지도 최종 수성을 마쳤다. 이렇게 저희 쪽으로 입장을 표명을 했는데요. 이렇게 이미 다 수정이 된 내용을 왜 공개를 요청함에 있어서도 공개를 하지 않고 3월 말에 공개를 하겠다는 입장을 보이는 건지 사실 그 부분은 굉장히 궁금하고요. 또한 이렇게 발표의 시기를 늦출수록 어떤 사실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은 궁금증이 생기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꽃신 공연에 관한 내용인데요. 얼마의 수익이 났고 얼마의 적자가 났는지 답변을 들을 수 없었고요. 역시 다만 3분의 1만 티켓 판매가 되었다. 예, 이것만 현재 나와 있을 뿐 다른 어떤 답변은 듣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관리 감독을 할 수 있는 그 단체나 위원회가 없었다라는 점인데요. 사실 이 부분이 진작에 미리 해결이 되었었다면 사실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 않았나 이렇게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방민 PD, 그동안 취재하면서 느낀 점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예, 사실 한인회관 개보수 공사가 오랜 기간을 기다린 만큼의 어떤 기다림이 있었던 공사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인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제 진행 과정에 있어서 불투명하게 거론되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들 때문에 지금과 같은 취재가 진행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개인을 미워한다거나 개인의 초점을 맞추어서 저희가 어떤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아니고 공인으로서 그리고 조금만 더 투명성을 제고해 달라는 입장에서 저희가 이 취재를 진행을 하였고 그에 따른 인터뷰 혹은 질문 내용도 전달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화 인터뷰 할 당시에 제가 그 자리에 동석을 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이용훈 회장이 취재진에게, 특별 취재팀에게 밴쿠버에서 서로 안 보고 살 사이가 아닌데 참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참 마음이 참 착잡했는데요. 어찌됐건 하루 빨리 이 부분이 해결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희 특별 취재팀과 저의 생각입니다.
네, 지금까지 신방민 PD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시간은 새로운 코너로 사회 각계각층의 전문가를 찾아가 조언을 듣는 전문가에게 듣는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리 없이 찾아오는 검은 그림자 우울증에 대해 심리상담사 조미영 씨에게 조언을 들어보았습니다.
예, 자기 그 감정에 이렇게 감정이 많이 처지고 또 이제 생각이 계속 우울하고 그다음에 사회생활이 좀 힘들어진다라거나 이 우울한 감정 때문에 그리고 신체적으로도 이제 변화가 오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 이 우울증에 걸렸다는 카테고리로 우리가 얘기하려면 적어도 한 3주 동안 이런 감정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몸에 일어나는 변화라든지 사회적으로 자기 행동 반경이 좁아진다라거나 이런 것들이 한 3주 정도는 와야 저희가 또 우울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일단 무드라든지 내 감정이 굉장히 슬프고 뭐 눈물이 갑자기 나온다라든지 아니면 옛날에 지나간 거에 대해서 끝없이 자꾸 생각하게 된다. 지나간 거의 실패라든가 나의 상실이라든가 사람 잃은 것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생각이 나면서 슬프고 또 잠을 너무 못 잔다거나 잠을 아니면 너무 하루 종일 잔다거나 그다음에 몸무게가 너무 줄어든다거나 먹지 못해서 아니면 너무 폭식을 해서 몸무게가 갑자기 늘어난다거나 또 자기가 있었던 그런 행동 반경에서 좁아지는 거죠. 사회적으로 일을 못 간다거나 아니면 친구들을 더 이상 안 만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한 3주 정도 계속되고 이제 가장 무서운 거는 그냥 생명을 끊고 싶다거나 내가 왜 살아야 된다거나 굉장히 창피하다는 말 참 많이 해요. 예, 그래서 근데 저희는 그 창피한 감정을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것도 창피하고 저것도 창피하고 이런 게 참 많아요. 그런데다가 예, 멘탈 헬스로 들어오면 정신 건강으로 들어오면 우울증이 마치 본인이 굉장히 뭔가 모자라서 부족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그걸 터놓고 얘기하시지를 않으세요. 아직까지도 많이 그 자세가 부족한 거가 있는 것 같아요. 배가 많이 아파서 아침에 학교를 못 간다고 계속 그렇게 말하는 아이들. 핑계 같지만 자긴 진짜 아픈 거죠. 왜냐하면 그 우울증이 가져온 몸에 직접 끼치는 영향이에요. 그래서 정말 자기가 몸이 아프고 설사가 나고 아침에 그래서 학교를 못 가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게 이제 오래됐는데 부모님들은 너 맨날 핑계 댄다 얘기하지만 그게 우울증의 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예, 우울증이 아까 말씀드린 그 증상을 가지고 한 3주 정도 내가 계속 괴롭다 하시면은 일단은 family doctor, 네, family doctor 없으시면 이제 walk-in doctor라도 가서 그런 얘기를 하시고 자기한테 맞는 약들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우울증 약이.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것을 잘 택했을 경우에는 부작용도 없어요. 예, 굉장히 마음이 편해지고 너무 우울증 약에 대한 혐오라든가 수치심이라든가 가질 아무런 이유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 소식은 뉴스토리의 깨알 정보를 알려주는 플러스 뉴스 단신 시간입니다.
밴쿠버의 총기 사건과 강도 사고를 포함한 각종 범죄율이 수년 동안 하락 추세인데 반해 성 관련 범죄율은 2013년 이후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경찰은 그 이유에 대해서 뚜렷한 답변을 내놓지 못했으나 다만 언론에 크게 보도되었던 UBC 대학 성추행 사건을 통해 사람들의 신고 횟수가 올라간 것이나 잠재적 강간범을 막으려고 시행된 포스터 프로그램 캠페인의 효과 때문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경찰서장 짐추는 밴쿠버에서 성범죄가 확산되는 것은 확실히 우려될 만한 일이며 필요하다면 성범죄 담당 부서의 인력을 충원할 예정이라는 말을 통해 성범죄 퇴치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지난 목요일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텍세비 솔루션은 법원으로부터 비트토렌트를 사용해 헐리우드 유명 영화사인 볼테지 픽처스가 제작한 영화들을 불법으로 다운로드한 2,000명의 이름과 주소를 공개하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볼테지 픽처스는 이 2,000명에 대해 자신들의 영화를 불법 복제, 배포한 혐의로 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결은 다른 제작사들이 영화나 음악, TV 프로그램 등을 불법 다운로드하는 캐나다인들을 고소하는 데 근거가 되는 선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밴쿠버 시장 그레고르 로버트슨은 동물 규제 집행관들의 직무 월권 행위에 대한 동물 주인들의 항의 사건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의 항의 내용으로는 집행관들이 업무 수행 중에 자신의 신분을 적절히 밝히지 않았다는 사실과 그들이 직무를 이유로 집까지 따라오는 등 불쾌감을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로버트슨 시장은 밴쿠버 시내의 애완견들 중 20%만이 합법적으로 등록된 상태이며 난폭한 애완견의 위협 사례에 관한 신고만 연간 평균 600여 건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표명했습니다. 집행관들의 직무에 관하여는 동물들의 난폭한 공격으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동물 관련 법규 준수를 요구하는 행위였을 것으로 추론하였고, 시장은 이번에 신고된 집행자들의 특별 혐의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힐 수 없으나 집행관들이 동물 주인들과 대화를 시도할 경우 그들의 신분을 올바르게 표시하도록 하는 교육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캐나다 최초로 시도되는 밴쿠버 경찰 정보 시스템 지오대시가 이번 주 월요일 개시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경찰관들이 수사 이후 작성하는 보고서는 하루 3차례 자동으로 시스템에 업로드되어 순찰차 터치스크린 컴퓨터를 통해 각 경찰들에게 전달됩니다. 이는 매번 범죄 현장과 범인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본부에 연락해야 하는 수고와 시간을 현저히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수사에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경찰들이 휴무 이후 단시간 내에 정보력을 갖출 수 있는 이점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오데시 정보 시스템은 오는 3월에 완성 단계에 이를 것으로 보이며 금년 가을에 시스템에 대한 총괄적 평가가 내려질 계획입니다.
다음은 다채로운 교민 소식입니다.
뉴스토리에서는 고용보험 신청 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과 고용보험 신청과 관련 고용주와 분쟁이 있었거나 현재 분쟁 중이신 분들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멀리 한국에서 시청자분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의견입니다. 먼저 한 분께서는 프로그램의 포맷이 점점 나아지는 것 같다고 의견을 주셨고, 또 한 분께서는 15초 이상 한 씬을 보게 되면 싫증을 느끼게 된다면서 이 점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 다른 분께서는 TV코리아는 남북한을 아우르는 프로그램인가요? 앵커분이 위쪽에서 먹힐 얼굴이어서 통일 대한민국을 준비하시는 건지 라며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 같은 시청자분들의 다양한 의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TV코리아는 통일 한국을 진심으로 염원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TVKOREA 뉴스토리는 교민 여러분의 소리를 담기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희망을 품은 내일이 곧 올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